아고다 어필리에이트는 블로그, 웹사이트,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아고다의 숙박 상품을 홍보하고 그 결과 발생하는 예약에 대해 수수료를 받는 제휴 마케팅 프로그램입니다. 정식 명칭은 아고다 파트너스, 아고다 파트너스이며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아고다 어필리에이트 프로그램의 특징. 수익 구조, 홍보 링크를 통해 사용자가 아고다에서 숙소를 예약하고 체크아웃까지 완료하면 수수료를 받습니다. 수수료율, 아고다 파트너스 수수료는 성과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. 보통 사 퍼센트부터 시작하며 월별 예약 건수가 많아질수록 수수료율이 높아지는 구조입니다. 예, 오십 건 미만 사 퍼센트, 오십에서 이백구십구 건 사 점 오 퍼센트, 삼백 건 이상 오 퍼센트. 수수료율은 정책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홍보 도구, 블로그나 웹사이트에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홍보 링크, 위젯, 배너 등 다양한 도구를 제공합니다. 가입 및 시작 방법. 아고다 어필리에이트 프로그램은 아고다 파트너스 웹사이트에서 직접 가입하거나 제휴 마케팅 전문 플랫폼을 통해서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일. 아고다 파트너스 공식 웹사이트. 직접 가입하여 아고다의 홍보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가입 신청 후 검토를 거쳐 승인되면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. 여행 제휴 마케팅 플랫폼 세 시간 전, 트래블 페이아웃, 트래블 파유츠과 같은 전문 플랫폼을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플랫폼은 여러 여행사의 어필리에이트 프로그램을 한 곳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아고다 어필리에이트는 전 세계의 다양한 숙소 상품을 다루고 있어 여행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는 블로거나 유튜버에게 특히 유용합니다. 만약 여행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다면 좋은 수익 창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